샬롬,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하나님 존재 자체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에 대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나 이해하려고 노력은 해야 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랑이 하나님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사랑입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자리, 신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상처받고 타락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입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자리에 들어가게 되면 상처받고 타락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사랑이 최우선적이어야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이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부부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이 최우선이고 그 다음에 자녀 사랑해야지, 이게 바뀌면 안 됩니다. 그러면 상처받고 그 사랑에 오염되고 타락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 말씀은 칼과 같은 말씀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성도는 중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랑이 그 사람의 믿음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사랑의 열매가 있는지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다툼이 있습니다. 가족 가운데서도 다툼이 있습니다. 오해가 있습니다. 서로에게 진심을 가지고 사는데도 서로 오해가 생깁니다. 성도들 가운데서도 진심이 있는데도 오해가 생기고 참 소통하기 힘듭니다. 소통하기 하려고 노력하니까 소통이 어려운 걸 알게 됩니다. 어려워도 힘들어도 소통하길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말만 앞세우는 성도가 됩니다. 제 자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랑하기 참으로 힘듭니다. 인간의 본성으로는 좋아하는 것만 좋아하지 싫어하는 걸 사랑하기 힘듭니다.
사랑은 자기가 받을 가치 이상으로 부어주시는 거예요. 사랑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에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죄인에게 주신 것으로 나타납니다. 사랑은 받을 가치 이상 죄인에게, 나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사랑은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희생입니다. 가족을 사랑하는데 희생이 없다. 가족을 이용하는 것이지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 들으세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일 만큼 미워하십니다. 또한 얼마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일 만큼 나를 사랑하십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크기를 깨닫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것입니다. 사랑하려고 몸부림쳐 보세요. 십자가의 사랑을 지려고 몸부림쳐 보세요. 어떠한 자녀는 품에 가시가 있어서 품어보려고 하면은 가시가 찔려요. 그래도 품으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저 자녀를, 저 성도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지? 내가 이때 지금 이 말을 해야 되나? 기다려줘야 되나? 무엇 해야 되나? 가시에 찔려가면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은 견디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어떻게든 결국에는 사랑하려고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성도라는 것은. 여러분, 많은 일을 안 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사랑하지 않고 일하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사랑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내 안에 이기적인 사랑을 내려놓고 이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십자가의 사랑이 나를 살렸듯이 우리 가정을 십자가의 사랑으로 살리게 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의 생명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